저희 iTero 신형 루미나 제품 간단히 설명 한번 드리겠습니다. 구강 내 스캔 시간이 한 3분 정도로 많이 단축이 조금 되어 있습니다. 이게 많이 얇아졌고요.
네.
카메라가 6개 정도 들어가서 저희가 구강 카메라부터 근적외선 카메라, 3D 데이터를 만드는 카메라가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전에는 몇 개였어요, 카메라가?
카메라가 전에는 안에 들어가 있는 거는 카메라 하나 있습니다.
오, 훨씬 선명해. 와, 훨씬 선명한 것 같아. 기존 우리 쓰던 거보다. 이런 거 보고 나면 장비병 걸리는 거지.
비디오 기능이 추가됐습니다. 오늘 새롭게 런칭이 되어서 이렇게 3D로 비디오로 이제 보여지는
아, 이걸로 찍은 거예요?
스캔 데이터랑 비디오는 이제 인비절라인 어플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말씀해 주시면 돼요.
지금 제 치아 모습에서 인비절라인 하면 교정 어떻게 바뀌는지 결과를 미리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계산이 다 완료되면은 바로 들어가실 수가 있어요.
치아가 반듯해졌어.
맞아요. 이게 달라진 거 보실 수가 있는 거라서 이렇게 사진으로 되어 있었거든요.
오.
그래서 또 추가됐던 거는 교정한 것도 보실 수가 있고 보철한 것도 보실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비디오 있잖아요. 비디오도 찍어주시면은 공유해서 보실 수가 있어요.